안녕하세요. 방송 세팅 오지랖이 취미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유튜브 차태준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디스코드로 연락을 주셨어요. 남캠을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아예 캠이나 조명이 없어서 어떤 걸 구매하면 좋을지 추천을 좀 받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사실 이런 경우가 설정을 도와드리기가 무척 쉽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요. 가끔 본인이 이런저런 것을 알아보시고 나름 준비를 해오시기는 하는데 애매한 밝기이거나 본인 상황에는 맞지 않는 녀석을 선택을 해서 애물단지가 되거나 심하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녀석들로만 샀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엔 조명 설정도 제대로 안되고 만족스러운 캠 설정도 안되기도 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중 지출이 어쩔 수 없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차태준님처럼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연락을 주시는 게 정리하기가 편해요. 심플하게 필요한 것만 사고 시작하면 되니요. 우선 사양부터 확인을 해봤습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삼칠공공 엑스, 램은 십육 기가, 팔 기가 두 개로 보여요. 슬롯이 네 개니 듀얼 채널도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별 문제 없을 듯 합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이 정도는 남캠을 하는데 일도 문제가 없는 좋은 사양에 속합니다. 간단한 스팀 게임에서 많이 하는 배그 정도도 원컴에서 옵션 조절만 하면 무난할 거예요. 사양은 문제가 없고 공간을 확인해 보았는데 천팔백짜리 책상 두 개보다 조금 넓은 정도로 하얀 벽에 디귿자 모양이었어요. 방송하기에 무척이나 최적화더군요. 그래서 추천한 게 로지텍 스트림캠이었습니다. 가격면에서는 로지텍 씨 구이공이 아직도 사랑을 많이 받고 있지만 좀 오래되긴 했어요. 색감이나 전체적인 성능 면에서 좋은 로지텍 스트림캠 가격대가 소화가 되면 무조건 로지텍 스트림캠이 웹캠 방송에 좋습니다. 조명이 없는 상태에서 대충 연결을 해도 형광등이 없는 상태라 역광으로 얼굴이 어두워 보이지만 나름 잘 나오는 편입니다. 씨 구이공은 이런 상황에서 대비가 높고 상당히 열화가 되어 보여요. 이제 메인 조명인 고독수 지속광에 젠볼을 사용을 했고 서브 조명으로는 같은 고독수의 이에스 사십오 패널 조명을 추천했습니다. 조명을 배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정리된 화면이 나옵니다. 조명 밸런스를 조절하면 이렇게 보이고요. 깔끔하죠? 이제 뒤가 좀 심심하니 색 조명을 사용해서 분위기를 내봅니다. 붉은색이나 파란색으로 뒷배경을 느낌을 변화를 줘보고 하단 조명을 활용해서 얼굴의 음영을 정리해주고요. 마지막으로 뒤에 두 개의 삼만 원도 안하는 엘이디 바를 활용해서 느낌을 살짝 내주면 마무리가 돼요. 나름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영상도 마무리를 해보죠. 차태준님은 캠방송을 시작하시기에 자잘한 조명들보다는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메인 조명으로 젠볼과 보조할 수 있는 패널 조명을 추천했습니다. 아무래도 흔하게 사용하는 룩스패드 같은 저렴한 조명에 비해서 밝기 면에서 압도적으로 성능이 좋고 심플하게 모든 게 끝납니다. 다만 성능이 좋은 만큼 가격대도 좀 높긴 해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부담스러운 가격대입니다.
메인 조명으로 지속광의 잼보를 사용하면 보통 삼, 사십 정도 합니다. 저렴하게 맞추면 이십만 원 초반으로 된다고 하나 사십만 원 선에서 권장하는 편입니다. 거기서 서브로 사용하는 패널 조명의 경우엔 십만 원 중반 정도 하고요. 꾸미는 데 사용하는 색조명이나 엘이디 바 같은 것을 합하면 십만 원 중반까지도 되고요. 해서 평범하게 보이는 이 정도의 화면을 뽑아내는데 투자되는 조명이 육십만 원까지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가격 면에서 아무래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남캠을 생각 중이시라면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하네요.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